빨리 빨리 들어오시라. 오늘 나의 스킨이 바뀌었다. 오늘
야, 갑자기 나 돌곡괭이가 있네.
그때 했던 맵이니까. 월요일날. 내 스킨 보소.
나 금요일날 안 와. 나 금요일날 안 올걸.
나의 스킨 봤냐?
이거 내 스킨.
야, 나 스킨 좋지, 스킨.
형 어디 있어?
좋은데 난 이건 네가 직접 만든 게 아니잖아.
응.
네가 직접 만들어야지.
야, 선행 스킨 뭐냐?
왜? 아, 선행이 스킨 됐다.
아, 나 선행이 진짜 싫어함. 나 선행 진짜 싫어함. 나 선행 진짜 싫어.
아, 선행이? 선행이 모습이야?
응.
아, 선행이 갈색이랑 또.
나 선행이 싫어해. 선행 노잼.
근데 선행이 함정이 저택에서는 하지 말고 딴 걸로 하던데? 맞지?
야, 우리 아지트가, 야, 우리 이제 자연동굴 찾아서 가자.
나 먼저 들어간다.
아니, 자연동굴 찾으러 가자고.
나 먼저 안쪽으로 들어간다. 나 자전거 찾아야 돼.
아니, 그 안쪽으로 가지 말라고. 우리 바깥으로 나가서 자연동굴 찾을 거라고.
야, 집안에서 이거 박사 찾아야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내 횃불 좀 가져올게.
내가 할게.
어, 알았어. 내 좀 파고 있을게.
내 이놈들! 어떻게 들어갔냐? 구멍이 어디 있는가? 그랬지? 난 옆에서 갈게.
아니요, 난 연금.
스킨 왜 이래, 진짜.
왜? 형 이거 어떻게 들어가? 막아줘. 왜 스킨 어떻게 되는데?
응?
귀신이야? 아, 이상하다.
야, 템 다 빼지 마라. 니 조져버린다.
곡괭이만 뺄게.
이야, 이야, 이야. 왜?
잠시만, 나 이거
소색도 괴물같이 해줄 거면 소색하겠어.
음.
또 나가는 길을 찾았어.
야, X, X, 여기, Y 몇이야?
기다려. 난 만들어야 돼.
Y 몇이냐고, 여기.
기다려봐. 안쪽에서?
어?
안쪽 말이야?
어, 여기, 여기, 여기. 나 Y 12로 내려갈 거니까.
내 스킨 연금술사네.
여기 Y 몇?
기다려봐봐.
X, Y,
그냥 Y만 불러.
Y 50.
50?
석탄!
야, 니 나 따라다녀. 옆에서.
아, 나 어차피 이거 내려갈 거야.
야, 10이면 다이아 나오니까 12까지 내려가자. Y 12까지 내려가자.
형, 나 석탄 짱 많이 캤어.
어, 그래, 그래.
37. 어, 석탄이다. 석탄 나무 내가
야야야, 집에 가서 나무 좀 가져와. 지금 우리 아무도 나무가 없어.
50분인데? 진짜 그 귀신 같은 사람들.
야, 거기 Y 몇이야?
지금 내가 있는 곳은 Y 41.
형 이쪽, 형 이쪽.
지금 이제 30대 들어갔어.
야, 니 나랑 안 맞잖아. 나랑 맞게 해. 야, 내가 있는 곳 어디야?
33. 32.2. 야, 이제 30이다. 한참 더 내려갔어.
야, 이 12까지 가기가 너무 힘들다.
야, 일단 12까지만 가고 내려오자.
원래 12에 다이아가 나와.
형, 내가
야, 잠깐만, 나 곡괭이 가지고 올게.
한참 올라가겠는데?
예, 깼다.
야, 이제 17이다.
야, 여기다가 그 계단 하나 만들자, 계단.
늘려면 한 칸 더 부숴야 돼.
어, 부사면 되지.
철 있어, 철.
야, 지금 내가 12Y거든.
오케이.
12Y가 아무것도 안 보여. redstone밖에 안 보여.
아니야, 쭉쭉 파야지. 12 내려갔다고 꼭 다이아가 있는 건 아니잖아.
아,
야, 근데 이거 너무 느려 터졌다. 야, 나도 좌표 보고 싶다. 나도 보고 싶다, 좌표.
그거 알아? 아토믹 런치라고 네이버에 치면
야, 여기 12야?
어, 여기가 12야.
11? 난 한 칸 위로 올라가겠어. 난 12가 좋아. 바이자. 야, 근데 7도 잘 나온다는데, 7. 아니야, 3부터 bedrock이야. 근데 잘 나온대. 양띵 유튜브 말로는. 야, redstone 나왔다. Redstone이 있다는 것은 다이아가 나올 만큼 내려왔다는 거다.
그
야, 철곡 빨리 만들어서 금 캐야 되겠다.
내가 해줄게요.
어, 다이아 탔다.
야, 어디, 어디?
어, 다이아, 다이아, 다이다. 다이아, 다이아.
어디, 어디, 어디? 어디, 어디? 야, 어디, 어디? 다이아 어디 있는데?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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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야, 다이아 클라스.
야, 이걸로 캐면 돼.
주변에, 주변에. 네 개. 어, 네 개, 네 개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네 개.
야, 다이아 어쨌든 내가 찾아. 내가 있다.
아니, 이거는 철 찾은 사람 임자지.
헐, 자연동굴 많잖아.
자연동굴 찾으려면 거의 30 올라가야 돼. 나 어디까지 올라가야 될까? 너희는 철 날 따라와.
아니, 나는 11을 믿는다.
형, 내가 자연동굴 찾을게. 주변에 돌아다니면서.
제발, 제발 철이여, 나에게 오라.
돌곡괭이. 어, 형 지금 저기다.
아직 하지 마.
나 안 껐어.
근데 내 손으로 좋아했잖아.
나 나올 때 진짜 이걸 올 때? 유영이야. 형, 끄지 마, 형 끄지 마.
야, 철이 안 나와.
형 끄지 마, 형 끄지 마.
이거는 철 나오는 사람이 다이아 임자다.
그래?
맞아.
이거는 먼저 캐는 사람이 임자다. 완전 서바이벌 생존 게임이지.
근데 다이아 이렇게 쉽잖아. 금방 찾을 수 있잖아.
근데
나는 나도 다른 거 찾고 싶게. 너희는 철 찾고 있어. 그러면 공평하게 나눌 수 있잖아.
그렇기도 하겠다.
난 다이아 찾고 싶게 22쯤에서.
22에서 다이아 절대 안 나온다.
아, 12쯤에서.
설마.
야, 근데 거기다가 근데 금이랑 다이아랑 함께 있는 경우 거의 없는 게 아닌데. 저 5학년.
저 3학년이야. 왜?
근데 지금 좌표 8.6이거든?
응.
아까 다이아가 10.6이만큼 가지고.
이 길 잃어버리면 끝이니. 우리 못 찾는디.
그러면 너 비밀을 좀 써야 돼.
야, 죽으면 니 인벤 세이브 안 된디.
이거란다. 몇 개나 인벤 세이브가 있는데, 몇 개나.
내가 횃불을 설치해놓.
맞다, 비밀 있는 거야. 비밀이면 끝나는 거야.
맞다. 좆되는 거디.
야, redstone 있어. redstone 설치해가지고 밝혀라.
그냥 이거.
야, 여기서 철 나오면 진짜 클라스인데, 씨.
아,
아니, 철 제발. 철.
철! 어디?
눈뻥.
사람 존나 짜증나게 하네.
야, 밖에 지금 자연동물 찾고 있어.
그래.
야, 그럼 길 잃어버린 거 한순간이디.
형, 나 도착했어. 집 근처잖아, 여기.
근데 니 길 잃어버린 거 진짜 한순간이디.
집을 찾자. 형, 자연동굴 형 같은 거 있지 않아?
맞아, 맞아. 아, 야, 나 지금 자갈 진짜
야, 너 어디까지 파고 거야, 너?
아,
야, 너 이거 뭐야? 너 어디까지 파고 있어?
존나 멀리.
이거 파서 뭐하게?
원래 일자로 파야 돼.
여기 딱 10이네. 이걸 노렸네. 딱 10인데.
야, 근데 여기서 철이 안 나온다, 씨.
아, 10에서 왜 철이 나오냐?
야, 10에서는 모든 광물이 잘 나온다 했어.
왜? 아, redstone이랑 금이랑.
형.
왜?
그거 자연동굴 아니야?
아니야, 그거 그냥 하수야, 하수. 야, 됐어. 야, 나 철 찾았다.
어?
구라였어. 구라였어.
철 찾았다고?
아니, 구라였어. 야, 나 돌곡괭이 두.
야, 나 지금 돌 3세트 다 됐다.